안녕하세요, 올바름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찾아뵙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즘 일들에 대해서, 요즘 뭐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올려볼까 합니다. 라이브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갖고 있는 기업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이제 공부를 한 지, 뭐, 3, 4일째가 돼가는데요. 그래서 뭐, 어떤 A라는 기업이 잘될 수밖에 없는 이유로 한 한두 시간을 쭉 쓰고, 그리고 A라는 기업이 안될 수밖에 없는 이유로 한두 시간을 쭉 쓰고, 뭐 이렇게 하는 과정을 거치다 보면, 어, 솔직히 머리가 타는 기분이 듭니다. <laughs> 그렇지만. 뭐, 이게 다 성장통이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머리가 굉장히 머리를 많이 쓰는 그런 기분이 들어서 그래서 어쨌든 하루 종일 공부할 수 있었는 시간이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다시 한번 쭉 보면서 빈 공간을 채워가는 즐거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영상을 안 올리니까 좀어 공허한 느낌은 사실 있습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상의 기업들에 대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기업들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좀 이제 정리를 좀 해보고 있는데 일단은 첫 번째로 어떤 제일 큰 주제로 고민을 했던 건 역시나 뭐1 0년물 명목금리에 대해서 얘기를 고민을 했었 근데 뭐 지금으로서는 이 시장이 그렇게 빨리 깨질까? 마땅한 투자처가 없기도 하고 오히려 채권 버블은 더 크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래서 경기 회복이 워낙에 얼추 올라오고 나서 그리고 결정해도 그렇게 늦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고 그리고 계속해서 보고 있지만 그팩트셀 리서치에서 기업의 이익들이 잘 나오다 보니까 상승장을 좀더 누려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많이 벌어놔야 되니까요. 그리고 예전에 얘기처럼 2008년 2 0 0 9년의 금융위기 사례를 들어 드리면서 저축률이 기존에 이제 3%, 5% 수준에서 7%로 한번 올랐듯이 이번에도 뭐 이게 그 저축률은 좀더 오른 상태로 유지되지 않을까? 당분간은 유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그래서 일단은 이 고민은 엄청난 속도로 오른다면 또 고민을 해 봐야겠지만 일단은 해당 고민은 2분기 말쯤 접어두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두번째는 테슬라를 어떤 기업으로 생각을 해야 될까라는 거에 대한 고민인데 요즘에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뭐 상당히 이런 거에 대해서 재밌어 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예전에 다시 모빌아의 자료들도 상당히 많이 뒤져 보고 그리고 기존의 oem들의 자료나 아니면 뭐짐 켈러 인터뷰나 렉스프리드만 저지어츠 이런 자료들도 좀 보고 그리고 테슬라를 예전에 공부했을 때 다시 한번 좀어 어쨌든 그때 당시에 봤던 뷰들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공부를 해봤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는 자율주행에 대해서 했던 얘기는 최근에 이제 짐 켈러가 했던 팟캐스트 2020년 2월 8일인가요? 2월 28일인가요? 그때 렉스프레드만과의 팟캐스트에서 했던 얘기가 가장 와닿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처음 테슬라를 공부하고 매수했을 때도 같은 생각이었는데 단기적으로는 무림프이지만 장기적인 방향성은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 사이에 몇 번의 이제 피벗들을 겨쳐야 될 수도 있습니다. 뭐 맵데이터라든지 그렇지만 그런 역량이라면 충분히 일론이 걸어온 길들을 믿는 편이고 물론 괴짜스러울 때도 있지만 비즈니스 측면에서는 합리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AI 분야는 기술이 예측이 거의 불가능하죠. 어쨌든 잘될 거다도 예측할 수 없지만 잘안될 거다도 예측할 수 없는 게 사실입니다. 대략의 설명 위한 공부 정도만 하고 의미 있는 예측을 하기는 포기했습니다. 근데 왜이 자율주행에 대해서 자꾸 파괴됐는지에 대해서는 이따가 좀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뭐이 시간에 다른 공부를 할까? 뭐 이런 생각은 들긴 했지만 뭐 딱히 후회는 없습니다. 항상 어쨌든 중립기어에다가 놓고 여러가지 생각을 하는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머리는 엄청 아픈 길이지만 결국에 중립을 벗어나면 감을 잃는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언제나 그렇게 느끼지만 전기차 차원에서는 압도적으로 매력적인 기업입니다. 원자재와 배터리 이슈 같은 경우는 폭스바게 랩 수준이지만 그 잘츠기터에서 재활용하는 걸 보고 생각보다 빨리 해소될 수도 있겠다는 가능성 정도는 봤습니다. 그리고 한번 형성된 시장 참여자들의 어떤 흐름은 생각보다 더 중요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출고 후에 이제 운전한 지몇 개월 정도 되신 분들의 후기를 한번 쭉 봤는데요. 예전에 마이크로모빌리티 기업이었던 그 니오를 매수했을 때도 같은 접근법이긴 했는데 결국에는 브랜드에 대해서 소비자의 로열티를 체크하는 과정이죠. 어떻게 느끼는지를 느끼는 과정인데 이런. 내구 이렇게 자동차나 타고 다닐 수 있는 거에 대해서는 특히 오토바이보다도 차 종류에서는 브랜드에 대한 소비자의 로열티 효과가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뭐 명품에다가 투자를 하듯이 일년에서는 사람들의 어떤 의류가 좀더 가볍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차라는 새로운 옷을 이제 명품처럼 입을 수 있게 됐기 때문에 옷이 좀더 가벼워졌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고 있는데 하차감이라는 얘기도 있는 만큼 충분히 어쨌든 자동차에 대해선 소비자의 로열티 효과가 크다고 생각을 했고 이동 수단처럼 나를 표출해 줄수 있는 제품이라면 더 그렇겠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결과는 긍정적입니다. 예전에 애플처럼 생태계 자체의 만족감들은 충분하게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슈퍼차저나 OTA도 결국에는 만족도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이고 이런 로열티가 오토파일럿이나 자율주행에도 적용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신 이제, 좀 주목해야 할 만한 건, 2021년 올해 4분기에 지리 자동차로 그 모빌아이가 슈퍼비전을 탑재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이제 모빌아이가 실리콘 칩 단계였던 IQ 칩에다가 인베드된 소프트웨어 수준을 넘어서서 실리콘과 도메인 컨트롤러, 실리콘 플러스 PCB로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 모빌아이의 기술력이 지금 어느 정도 상태인지를 의미있게 볼수 있을 만한 이벤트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한 가지 의문인 거는 있습니다. 캐시우드나 아크인베스트는 웨이모와의 비교만 할뿐 모빌아이와 테슬라는 사실상 더 많이 비교해야 하 하는데도 불구하고 모빌아이와 테슬라에 대해서는 이상하리만큼 비교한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적어도 2017년부터 쭉 뒤져봤는데 제가 보기에는 의미 있는 자료가 한 건도 없었습니다. 반도체에 관해서 인텔의 뭐 모빌아이 인수, 뭐 알테라 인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있긴 했는데 근데 그들도 충분히 모빌아이라는 기업이 뭘 하려는지 알고 있을 텐데 왜 얘기를 하지 않는 건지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는 처음부터 궁금했고 지금은 조금 더 사실 궁금해졌습니다. 어쨌든 짐켈러에 의하면 모빌아이나 테슬라도 둘다 마찬가지로 가벼운 하드웨어를 포함하고 있고, 뉴스들에 따르면은 IQ칩만 탑재하고 나서 대략 2시간 정도 조정하고 나면 일반 차량도 ADAS 수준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IQ칩이나 오토메이커들이 인베드된 소프트웨어를 개조해서 내놓는 버전급이 아니라, 이제 실리콘 단계를 넘어서 PCB 단계로 그러니까 슈퍼비전 레벨부터는 기본적으로 기능성 측면에서는 역량 부분에서는 최종적으로 모빌아이가 내놓을 자율주행 버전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문제는 이제 결국에는 mtbf라 그래서 평균 무고장 시간 측면에서 이슈겠죠. 그러니까 1만 마일당 한 번에 에러가 나는 것은 뭐 에이다스 수준이고 100만 마일당 한 건이 대략 뭐 슈퍼비전만 탑재한 수준일 것이고 1억 마일당 한건 수준이 슈퍼비전 플러스 라이다 레이다의 스택을 두 가지로 갖고 있는 그런 정도가 아닐까 합니다. 그래서 평균 무고장 시간을 늘리기 위한 작업들이 모빌아이의 자체적인 벤치마크입니다. 그래서 생각을 좀더 확장해 볼 때, 만약에 모빌아이가 이번 4분기에 지리자동차에서 내놓을 슈퍼비전이 어느 정도 수준이냐에 따라 자율주행 혹은 반자율주행 시장이 보편화되느냐, 테슬라 온리원으로 아직은 꼽힐 수 있느냐, 이것에 대해서 나눌 수 있는 어떤 실험 같은 것인데, 언급이 없다는 게 개인적으로 좀 깊은 의문이 듭니다. 일부러 무시를 하는 것인지, 아니면 실제로 기술적으로 이것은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인지. 암론샤슈아 같은 경우는 최근에 모빌아의 CEO이자 창립자로서 한 20년 동안 자율주행을 계속해서 파온 암론샤슈아 같은 경우는 에이다스 수준에서 레벨4로 가려는 주자이긴 하지만, 곧 한계에 부딪힐 거라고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상하리만큼 테슬라 커뮤니티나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모빌아이라는 것에 대해서 거의 없는 주자처럼 취급하는 것이 이것이 꺼내놓고 다루기는 민감한 주제인 것인지 무언가 다가오지만 애써 무시하게 되는 방안의 코끼리 같은 상황인지 많은 생각을 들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을 놓고 본다면 FSD 기능은 기존의 오토파일럿에 비해서 확실히 좋아진 것이 맞고 주행 보조 기능으로만 쓰더라도 충분히 운전자의 주행 경험 차원에서는 좋은 기능이겠다 싶습니다. 그리고 도조 슈퍼컴퓨터와 소프트웨어 2.0의 조합이 물론 이제 지금 소프트웨어 2.0을 이뤘느냐 안 이뤘느냐에 대해서 많은 얘기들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데이터 라벨러를 더 뽑기도 했죠 버팔로에서. 그래서 만약에 이 조합이 가능하다면 퀀텀 점프란 예상은 같습니다. 그래서 일론이 2020년 12월에 도조가 0.01% 완성됐으며 1년 안에 완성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이 점에 있어서는 기존의 FPGA를 통해서 프로토타입 검증이 완료됐다는 얘기를 한 것이라고 본다면 ASIC 반도체로 이제 아예 찍어내기 전에 도조를 0.01%만큼의 FPGA로 작은 프로토타입으로 실험을 해봤더니 잘 됐다 이런 의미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방향성이 맞다면 물론 강력한 전제가 달리긴 하죠 기존의 방향성이 맞다면 속도는 훨씬 빨라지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에너지 측면에서 배열을 씌운 주장 중에서는 마진 개선이 이제 마진율이 많이 나빠졌다 뭐 좋아지지 않았다 이런 얘기가 있긴 한데 마진 개선을 논하기에는 약간 초점이 틀린 것 같긴 합니다 어쨌든 목표하는 게 VPP고 유틸리티 스케일의 배터리의 시장을 목표로 하고 있다면 계속해서 침투율을 높여서 나중에 소프트웨어를 팔 생각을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이제 페이스북이 AR과 VR 시장을 먼저 선점하기 위해서 퀘스트툴를 거의 원가에 가까운 수준으로 내놓은 것이라고 생각하고 같은 접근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선진 차세대 시장을 목표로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침투율을 높이고 보는 게 지금의 사업 구조인 것 같습니다 다만 유틸리티 배터리의 효용성에 있어서는 지금 시기보다 앞서서 유틸리티 규모로 배터리 사업을 했던 분들의 후기가 좀 반반인 것들이 확인이 돼서 실제 시장에 도입되는 과정에서는 전력 사업에 어느 정도만큼 TAM을 가져갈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일단은 어쨌든 첨두부하 시에 한참 전기를 많이 써야 할때 비전력 조달 비용 수준을 낮추는 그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전기차 측면에서 다뤄 본다면 최근에 이제 주목하고 있는 뭐 리스크이자 이슈, 이벤트 같은 경우는 폭스바겐이 현재 4 개의 MEB 플랫폼에서 최대 90만 대까지 생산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것은 시간을 고려하지 않은 말 그대로 맥스 케파를 말씀드리는 것이고 설계상의 맥스 케파와 실제 생산은 다르죠. 그러나 한편 느끼는 것은 폭스바겐이 전기차에 대한 속도가 꽤 빠르다는 점에 있습니다. 현재 드레스덴에서 두 곳, 중국에서 두 곳을 오픈한 후에 지금 현재 90만 대의 캐파를 갖춘 것인데 앞으로 독일의 엠덴, 하노버 그리고 미국의 채터누가 등에서도 생산을 시작하게 됩니다. 전기차 분야에서의 캐파를 가장 빠르게, 가장 공격적으로 늘리는 주자는 폭스바겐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도 현재 주의하면서 보고 있는 상태인데, 그 보고 있는 상태에서 포르쉐에 관련해서 뉴스가 나왔죠. 일단은 포르쉐가 가진 것에 대해서 테슬라가 가진 전기차의 브랜드 로열티는 어떻게 바뀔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먼저 하게 됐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전기차로의 브랜드 로열티는 유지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뭐 광범위한 OTA라든지 슈퍼차저라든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라든지 여러 가지에 있어서 결국에는 어떤 인터넷 마케팅처럼 UI UX 싸움으로 가게 된다면 테슬라가 훨씬 더 유리할 거라고 보지만 다만 어떻게 포르쉐가 변할 수 있을지는 좀더 두고 봐야겠죠. 포르쉐는 작년 3분기까지 18만 1000대를 팔아서 매출 175억 유로에 영업 이익 19억 유로. 폭스바겐은 같은 기간 동안 630만 대를 팔아 매출액 1,555유로의 영업이익 17억 유로를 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폭스바겐이 18만 대를 팔았음에도 불구하고 630만 대를 판 것보다 폭스바겐보다 영업이익을 더 많이 거둔 것이죠. 상장을 검토하면서 대략 포르쉐에 있어서는 블룸버그에서 애널리스트는 한 147조 원 정도를 받을 수 있다고 예상되고 있는데 이 정도는 단순하게 시가총액 기준에서 테슬라의 17.5% 정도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포르쉐에 있어서는 단순하게 포르쉐에 있어서 바라본다기보다 폭스바겐의 전기차로의 전환 자금을 조달하는 과정에 있어서 전략적으로 아예 전기차로의 전환을 좀더 빠르게 하려는 것이 핵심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하루 종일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다시 한번 쭉 보면서 새로운 걸 알아갈 때 즐거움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이런 식으로 좀 간단하게 찾아오게 됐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올바른이었습니다.